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같이 봉독을 했고요. 우리 마지막 수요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저한테 일주일의 시간밖에 안 남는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나한테 하루가 남았다면, 나한테 1년이 남았다면, 이렇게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일주일 중에 오늘이 수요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이 좋은 사람들과 함께 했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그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마지막 인생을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하고 싶다. 사실 마지막 인생뿐만이 아니고 우리 전 인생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오늘도 좋은 사람과 함께, 내일도 좋은 사람과 함께 그렇게 살다가 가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베다니인데요. 베다니는 그 예수님께 굉장히 특별한 장소죠. 예수님의 주 사역지가 갈릴리였는데, 그것은 이제 북쪽에서 사역을 하실 때 주 사역지가 갈릴리였고, 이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할 때에는 예루살렘 그쪽 지역에서 사역을 할 때는 이 베다니가 그런 어떤 중심적인 사역지를 했습니다. 갈릴리가 그 좀 쫓겨난 사람들이 살던 곳이잖아요. 근데 이 베다니도 어떤 곳이냐면 그 예루살렘 그러한 도시에서 이러한 저런 이유로다가 소외당한 자들이 모여서 살던 곳이 바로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거기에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던 그 세 남매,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가 살았던 그러한 동네죠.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언니 마르다가 동분 서주한 것을 보면은 그 남매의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 남매들을 이렇게 돌봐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사랑해 주신 것 같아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일이 있어서 갈 때마다 베다니에 들러서 거기에 거주하는 좋은 사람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셨죠. 우리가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을 돌아보면은 월요일하고 화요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이러한 저런 일을 겪으신 후에 수요일에는 다시 베다니로다가 나오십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죠. 그런데 그 같은 시간, 예수님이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그 같은 시간에 예수님의 대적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음모를 꾸미고 있었어요. 굉장히 대조되는 모습이죠. 예수님은 지금 좋은 사람들과 함께 생명이 넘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어떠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어떤 죽음이 넘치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을 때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식사 중에 한 여인이, 그 여인의 신원은 자세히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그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pure nard라고 하죠. 이것을 한 옥합을 깨트려 가지고 예수님 머리 위에 이렇게 붓습니다. 이 향유의 가격이 300데나리온 정도가 된다라고 하는데, 300데나리온은 노동자의 1년치 월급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비싼 향유를 꺼내가지고 깨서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부은 것을 본 어떤 사람들은 그녀를 막 책망을 하죠. 그 책망도 뭐 나쁜 뜻은 아닙니다. 그것을 팔아가지고 돈을 마련한 다음에 그것을 가난한 자들, 특별히 지금 이 베다니 지역에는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이 많다 그랬죠. 그러한 사람들한테 나누어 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왜 그렇게 그냥 허비하느냐, 그렇게 이제 힐난을 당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힐난과는 달리 그녀의 행동을 칭찬을 하고 계시죠. 단순히 칭찬이 아니라 유례없는 특별한 칭찬을 하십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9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명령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이 전해질 때마다 우리가 이 여인에 대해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녀를 기억하면서 이러한 의문을 갖게 되죠. 왜 그녀는 그토록 유례없는 특별한 칭찬을 받은 것일까? 우리가 이것에 대한 해답을 알려면은 가이사랴 빌립보를 떠나서 예루살렘에 이르는 그 길 위에서 일어난 그 사건을 언급해야만 해요. 뭐냐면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좀 길을 떠나가지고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다가 입성을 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마무리를 지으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오시면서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 스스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내가 수난을 받을 것이다. 내가 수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뭐 내가 죽음을 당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 세 번에 걸쳐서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의 수난 예언은 이 마가복음 8장, 9장, 10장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 수난 예언이 가장 자세한데, 그것을 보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수난을 당하게 될 것인지 예견을 하고 있어요. 그 말씀이 이렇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해요.
우리가 성경책을 펴고서 보면은 이 예언이 실제로 14장에서부터 16장에 걸쳐서 하나씩 일어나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방인들에게, 즉 로마 관원에게 넘어가는 장면, 그리고 이제 능욕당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장면, 그리고 난 다음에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는 장면, 이것이 차례로다가 예언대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수난 예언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에요. 마가복음을 보면은 이 수난 예언이 세 번에 걸쳐서 나올 때마다, 예언이 이제 이루어질 때마다 그 예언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과 그리고 그에 대한 예수님의 기록을, 대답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세 번째 수난 예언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수난의 예언을 하는데 그 제자들의 반응이 무지로 드러나고 있어요. 무지. 그 말은 뭐냐면 세 번째 수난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볼 수가 있어요. 뭐라 그러냐면 그 다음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선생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선생님 왼쪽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세요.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지금 수난 예언을 하셨어요. 내가 고난당하고 죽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뭐 옆에 있는 분들이 내가 이제 그 수난당하고 죽을 거야 그러면은 여러분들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반응을 해야 될까요? 예. 뭐 좀 심각하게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보세요. 지금 수난 예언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완전히 다른 소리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수난 예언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수난 예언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니들도 나처럼 죽음과 부활의 길을 걸어라. 어떠한 폭력과 불의에 맞서서 싸우면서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살아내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전혀 제자들이 다른 반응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뭐냐면, 즉 이것이 우리들한테 요구하는 것이기도 한데 그것이 이제 마가복음에 나오는 제자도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제자도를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은 사람은 구할 것이다. 이것이 제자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들, 예수님의 가르침이라든지 예수님의 순한 예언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이것을 같이 행하는 데 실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딴소리를 자꾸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은 그렇게 실패하는 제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가 등장을 하죠. 그가 바로 누구예요? 예수님께서 유례 없이 칭찬을 한 예수님의 머리 위에 값비싼 향유를 부은 한 여인입니다. 자, 12 제자를 포함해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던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세 번에 걸쳐서 순한 예언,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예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이제 죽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해야겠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가 죽는다라는 것을 감지를 하면, 아, 이제 좀 준비를 해야겠구나. 뭐 마음 준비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물질적인 준비를 한다든지 준비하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계속 순한 예언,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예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지금 가시는 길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갖지 않고서 어떻게 관심을 갖냐면 오직 자기 자신들이 가는 길에만 관심을 가져요. 그들이 무슨 관심을 갖죠? 내가 지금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면 오른쪽에 나를 앉혀주시고 왼쪽에 나를 앉혀주세요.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직 예수님의 머리에 값비싼 향유를 부은 한 여인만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고 결단을 내립니다. 그래서 그녀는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곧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내 장례를 위하여 할 일을 미리 한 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한 여인을 유례없이 칭찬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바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믿은 첫 번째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신앙인. 여러분들도 뭔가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가장 처음에 뭔가를 했던 사람은 굉장히 기억에 남죠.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그것처럼 이 여인이 다른 사람들 다 믿지 않고 예수님의 어떤 빈 무덤을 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칭찬과 그리고 이 여인에 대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 여인을 전하라고 하는 그 말씀이 당연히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 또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 또 이 여인의 이야기가 완전히 다른 대조되는 이야기가 또 동시에 등장을 하죠. 그게 누구냐면은 예수를 팔아넘길 음모를 꾸미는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가룟 유다는요, 그냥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가 아니죠. 마가복음에서 보면은 뭐라고 저 10절에 콕 집어서 얘기해요? 12 중 하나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가룟 유다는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루살렘에 이르는 그 길 위에서 세 번에 걸쳐서 수난 예언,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믿음을 갖지 못했던 12 제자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을 보면은 굉장히 가슴이 아프죠. 왜냐하면 마태복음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제사장들을 찾아갔을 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에 보면 내가 예수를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여러분은 나한테 무엇을 줄 작정이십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이 사람이 뭘 받았죠? 그 대가로, 예수님을 넘겨준 대가로 은 30냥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마음이 무뎌져 있으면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무뎌져 있으면은, 그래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면, 그러면은 자기 자신을 멸망에 이르게 할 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위험에 빠뜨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중에 이 수요일 밤, 오늘 이 수요일 밤 가룟 유다가 딱 그랬다는 거예요. 마음이 무뎌져 있으니까 자기 자신도 멸망에 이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와 그 제자들도 위험에 빠뜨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길 위에 있는 제자들처럼, 길 위에 있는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죠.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예언을 하시면서 그 십자가 길에 동참할 것을 우리에게 요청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어떠한 제자인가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도대체 어떠한 제자인가? 우리는 예수님의 머리에 값비싼 향유를 부은 한 여인처럼 그러한 예수님의 좋은 친구, 좋은 제자인가? 아니면 12 제자처럼 예수님의 수난 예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누가 크냐? 우리 그냥 우리의 삶에 관심밖에 없고, 그리고 영광의 자리에 앉을 생각만 하고, 더 나아가서는 은 30냥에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가룟 유다처럼 내가 예수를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여러분은 내게 무엇을 주실 작정이십니까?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세상과 타협을 하는 그러한 최악의 제자인가, 어떠한 제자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지막 수요일 예수님은 좋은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어요. 우리가 바라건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는 바로 그 좋은 사람들, 그리고 그 좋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같이 걸어가는 그러한 예수님의 좋은 사람, 최고의 제자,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어떠한 제자입니까? 우리는 도대체 어떠한 제자입니까? 우리는 주께서 마지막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을 정도의 좋은 사람들입니까? 주님, 우리도 값비싼 향유를 주의 머리 위에 부은 한 여인처럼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함께 기억되는 최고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주님, 이 무뎌진 마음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믿고 주께서 가신 죽음과 십자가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동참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의 폭력과 불의에 맞서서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살아내는 최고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